신입사원 합격 현황표에서 성별이 남이면서 총점이 이백오십오 이상인 데이터의 응시번호, 성명, 서류, 필기 면접을 고급 필터를 사용하여 검색하시오 했습니다. 제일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조건을 만드는 겁니다. 그리고 고급 필터의 조건은 셀에 입력되어야 있어야 한다는 명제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성별이 남이면서 성별이 남이면서 예, 성별이 남이면서는 이렇게 두 개 컨트롤 C 해서 예, A에 이십에 예, 컨트롤 V 해서 붙일 수가 있고요. 성별이 남이면서 총점이 이백오십 이상이래 컨트롤 C 하시고 붙여주시고 예, 여기에 이상이라고 크거나 같다 이백오십 이렇게 해주시고, 이 데이터, 여기 있는 이 데이터에 대해서 성명 서류 필기 면적, 응시번호, 성명 서류 필기 면적, 응시번호 컨트롤 누르시고 성명 서류 예, 필기 면적 이렇게 해서 컨트롤 C 이렇게 해주시고 이걸 이십오 번에다가 붙이기 해야 됩니다. 예전에는 이 급에서는 이렇게 어떤 항목을 정해서 출력하는 게 없었었어요. 예전 일 급에 있던 문제인데 이 급 문제가 된 것이죠. 그래서 내가 원하는 항목만 추출하고 싶으면 이렇게 항목을 써줘야 됩니다. 이 상태에서 표를 찍으시고 데이터 누르시고 고급 누르시고 그 다음에 다른 장소의 결과를 복사하겠다 이런 뜻이고, 목록 범위는 자동적으로 이렇게 이 안에 찍으면 선택이 됩니다. 조건 범위 만들어 놓은 거 예, 드래그 해 주시고 예, 그 다음에 복사 위치에 가서 저번에는 찍기만 해도 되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원하는 항목만 나올 경우는 이렇게 복사를 하고 예, 여기서 복사 위치에서 이걸 드래그 해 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확인해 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예, 신입사원 합격 현황표에서 예, 예, 우리가 그 데이터를 검색하는 고급 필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